皆さん꽁꽁 여러분 안녕하세요. 일가나쌤입니다. 일본어 단어 동사 認めるしたためる에 대한 설명을 드릴게요. 지금 이렇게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요 한자가 들어간 뜻으로 읽는 단어, 먼저 이렇게 뜻으로 읽는 단어로 표제어를 여러분께 설명을 드리지만 음으로 읽는 단어도 뒤에서 설명을 드립니다. 또 認める하고 したためる와 관련된 단어 연상 사진 자료, 또 이 한자를 이쁘게 쓰는 방법, 또 방금 전에 말씀드린 대로 음독 한자, 동사의 활용, 일본인들이 국어사전이라고 하는 일본 사전 인용을 해서 자세히 설명을 드리고 예문들도 설명을 드립니다. 첫 번째 단어 연상 사진 자료, 아기하고 엄마의 아주 단란한 행복한 모습을 볼 수가 있네요. 내용을 보시면 褒めるのではなく認めることで子供のやる気をアップする 라고 나옵니다. 칭찬하다라는 동사인데 뒤에 이렇게 형식 명사가 와요. 명사가 오니까 칭찬하는 것이 아니라 認める, 인정하는 것으로 아이의 의욕은 상승한다. 육아와 관련된 전문가의 블로그 내지는 사이트에서 사진과 글의 제목을 인용해서 설명을 드립니다. 특히나 여기에 이 영어를 그대로 이렇게 up을 쓰는데 일본어에서는 우리나라 모음 어, 또 여와 관련된 또 복합 모음이 또 있죠. 외 같은 경우 발음이 없어요. 그래서 up을 보통 이렇게 アップ라고 발음을 한다는 것도 같이 기억을 해주셔요. 요 음가가 몇 개일까요? 요 アップ라고 나와 있는 이 음가가 몇 개일까요? 세 개라고 말씀을 하셨다면 정답입니다. 正解は三つ. 이 작은 초금으로 나와 있는 요것은 음가가 없다고 생각하시면 안 돼요. 음가가 있습니다. 아, 뿌를 좀 강조하는 의미에서 과장되게 얘기하면 아, 뿌가 되는 거예요. 근데 보통 그냥 아뿌 아뿌라고 발음을 하죠. N1급의 가타카나 단어라는 것도 같이 기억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단어 설명하는 강좌를 이렇게 지금 PDF를 작성해서 녹화를 하고 있는데, 이걸 단어 강좌가 제작된 이후라도 예문이나 자료 추가는 계속된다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관련 단어 먼저 認める N2 하일단 활용한 동사예요. 인정하다, 또 인지하다, 알아차리다, 판단하다, 승인하다, 좋게 평가하다라는 뜻의 네이버 사전에서 이렇게 뜻을 여러분들이 이 단어를 모를 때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또 したためる가 있어요. N1 이상의 하일단 활용을 하는 타동사입니다. 적다라는 뜻이 가장 대표적인 뜻이에요. 또 하나 식사하다, 음식을 먹다, 정리하다, 처리하다라는 뜻도 있습니다. 한자 이 알 인자 또 적을 잉자라고도 써, 여러분들이 아셔야 할 인과 잉으로 발음을 한다는 걸 먼저 알인, 대표적으로 그냥 알인이라고 기억을 해주시면 좋겠는데, 알다, 인식하다, 인정하다, 허가하다, 행하다. 적을 잉자는 적다, 쓰다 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알 인자일 때는 認める, 적다 쓰다일 때는 したためる로 일본인들은 나눠서 사용한다 라고 기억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단어 연상 사진 자료 認める의 두 번째, 仕事で認められたいなら先に相手を認めるといい. 업무로 인정하다라는 요 동사가 られる 인정받다. 수동 활용이 된 거죠. 인정을 받는 거예요. 남을 인정하는 게 아니라 내가 인정을 남한테서 받는 겁니다. 그 받는 거에 수동 활용에 희망의 조동사 たい가 연결이 돼요. 그래서 인정받고 싶다. 거기에 なら가 연결이 돼서 인정받고 싶다면이 되겠고, 先に 먼저 상대를 인정하면 좋다가 되겠습니다. 각기준 우리나라 말로는 획순 필순이에요. 이 알 인자는 일본 초등학교 6학년 학생들이 배우는 일본 한자 검정 5급에 해당되는 교육 한자이기도 하고 상용 한자이기도 합니다. 일본어 한자와 관련해서 알아두셔야 할 기본적인 사항이 되겠습니다. 教育漢字, 일본 초등학교 1학년부터 6학년까지 학교에서 배우는 한자 1006자가 지정이 되어 있습니다. 이 교육 한자보다 더 많은 한자가 常用漢字가 되겠습니다. 일본인들이 항상 사용하는 한자. 2010년에 개정이 돼서 2136자가 지정이 되어 있습니다.
이 한자를 음으로 읽는 단어가 2352개, 뜻으로 읽는 단어가 2036개, 합쳐져서 4388자의 단어가 상용한자로 사용이 됩니다. 일본어 한자와 관련해서 또 알아두셔야 할 사항이 JIS 水準이 되겠습니다. JIS 水準, Japanese Industrial Standards의 가시라모지, 첫 글자 이니셜이라고 하죠. 일본말로는 日本工業規格, 일본 공업 규격이에요. 그러니까 컴퓨터에 한자를 입력하기 위해서 코드화를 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2965자를 지정을 했어요. 근데 2965자를 지정을 할 때는 상용 한자가 1945자였지만 방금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2010년에 개정이 돼서 2136자로 늘어났다라는 걸 기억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認める 세 번째 단어 연상 사진 자료. 自分を認めると世界が変わる. 자신을 인정하면 세계가 바뀐다. 자신감이 부족한 사람이 자신을 인정하는 게 약간 서툴 수가 있죠. 예. 자, 다음 認める 각기준 설명 드리겠습니다. R 인자 각기준 1, 2, 3, 4, 5, 6, 7, 8, 9, 10, 11, 12, 13, 14 모두 14획으로 구성된 한자입니다. 認める 네 번째 단어 연상 사진 자료예요. コーチングスキル認める承認を身につけよう. 코칭, 예, 영어 코칭에 해당되는 단어를 일본인들은 コーチング라고 발음을 합니다. 스킬이라는 영어 단어를 일본인들은 スキル라고 발음을 합니다. 그러니까 지도 기능을 인정하다 또는 승인을 몸에 익히자, 즉 습득하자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일본 사전 설명 들어갑니다. 밑에.